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시고 또 회원이 저번에 우리 로마 챌린저님하고 강의하고 나서 몇 분 더 늦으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안내 말씀을 드리면 저희 여기서 언급되는 종목은 추천이 아니라 실예고요. 그리고 새로운 생각으로 새로운 각도로 시장을 바라보고 공부하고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그런 시간들이고요. 그래서 생각을 좀 바꾸는 연습, 그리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거를 갖다가 먼저 발굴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자자 유의사항 다 읽어보시고요. 항상 그렇듯 종목 추천 아니고 자료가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하시고요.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사실들이 좀 압축하는 과정에서 혹은 제가 어, 말하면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검증하셔서 꼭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무더위 그 이후입니다. 올해 참 더웠죠? 참 더웠는데 그 더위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뭐가 바뀌고 있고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사진을 보시면 이제 기후로 표시한 거고요. 어, 온도가 굉장히 뜨거워졌음을 알 수 있고 과거보다도 빨간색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팔월 육일자고요. 어느 정도 더웠냐라고 한다면 이거를 보시면 아마 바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플로리다 해수 온도가 삼십팔 점 사 도입니다. 그러니까 바다 온도가 삼십팔 도라 굉장히 뜨겁죠. 이 정도로 뜨거우면서 기후들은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어느 정도나 뜨거웠니? 지금 좌측에 있는 게 작년 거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우측에 있는 게 올해 겁니다. 작년도에도 보시면 최고 온도가 높은 날이 있었어요. 삼십육 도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높은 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이었고요. 삼십사 도, 삼십육 도 또 며칠은 뜨거웠지만 그전에는 이십팔 도. 근데 올해의 특징은 올해는 계속 삼십 도를 넘는 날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칠월 말에 끝나야 되는데 팔월 초까지 쭉 이어져서 기온이 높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한국은 그나마 좀 덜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가 체감을 좀 못할 수도 있는데 다른 나라들은 엄청났고요. 그걸 갖다가 평균 기온하고 평균 강수량하고 비교해보면 조금 알 수 있는데요. 그냥 최근 것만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최고 기온만 보겠습니다. 요렇게 삼십삼 도인데 과거 평균은 삼십 도.
삼십사 도, 삼십 도, 거의 삼 도씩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평균하고 여기는 이 도입니다. 월초로 가보면 그렇게 조금씩은 차이가 나도 엄청나게 차이가 안 났는데 뒷단에 가면서 차이가 확연하게 났고 요것들이 과거와 달리 팔월 지금 태풍 오기 전까지 좀 이어졌죠. 그래서 뜨거운 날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북반구가 전체적으로 더웠고 온난화는 이제 아니다. 온난화는 옛말이다. 열대화다. 열대화. 그리고 북반구는 칠월 하순에 정점을 찍었는데 아니다. 팔월 달도 엄청 더웠다. 이것들이 엘니뇨 패턴들은 보통 나오면 한 삼, 사 년 지속되니까 이제 올해가 첫 해니까 몇 년 더 갈 것 같고요. 문제는 이번 여름이 가장 서늘했던 때로 기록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 얘기 많이 나오죠. 올해가 가장 시원한 여름일 수도 있다. 좀 끔찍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열대화 시기다. 칠월 이십칠일 날요. 유엔 사무총장이 직접 언급한 거고요. 글로벌 열대화, global boiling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했고요. 지금 바로 눈앞에 있고 이 일 점 오 도 이내로 제한하는 거는 피할 여지는 남아있지만 매우 즉각적으로 대응해야지 일 점 오 도로 한다. 안 그러면 넘는다. 이런 거죠. 지금으로 보면 넘을 것 같죠. 그래서 즉시 온실가스나 이런 것들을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사십팔 도입니다. 사십팔 도면 저는 상상하기 좀 어려운데 글쎄요. 우리도 조만간 뭐 겪을 수도 있겠죠. 보시면 삼 도 정도 높았습니다. 평균 기온은 이 점 육 도 정도 높고, 그러니까 최고 기온이, 그러니까 최저보다 최고 기온이 훨씬 더 높아지는 그런 거였고요. 지금 보면 십 일 정도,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요 이후에는 이제 태풍이 와서 좀 온도가 내려갔죠. 요렇게 되고 나니까 상수원이 어떻게 됐냐? 이 팔당 상수원이고요. 팔당 상수원이 아예 이렇게 녹조로 뒤덮이게 되는 거죠. 온도가 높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녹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더 그런데 이거는 지금 알래스카거든요. 알래스카가 빙하가 녹으면서 강물이 너무 많이 불어나가지고 옆에 있는 집이 파괴되는 거죠. 그런데 빙하라는 게 계속 녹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는 언제 지나면 물이 아주 말라버리겠죠. 그러지 않아야 될 텐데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투모로우에 보면 추운 지방은 극히 추워지고 갑자기 온도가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게 대서양 자오선 역전순환 현상이 멈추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이제 한번 보자고요. 일단은 대서양 자오선이 뭐냐? 자오선이라는 거는 북극, 남극을 잇는 선입니다. 북극에서는 빙하가 녹은 찬물이 차가우니까 가라앉아서 이것들이 이렇게 바다 깊숙이 돼서 이쪽으로 내려오고, 다시 뜨거운 물은 위로 올라가고 이 순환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다의 깊은 곳과 위가 순환이 일어나면서 에너지를 갖다가 지구를 평균을 맞춰주는데, 지금 빙하가 없어지면 찬물이 없으니까 이 흐름이 멈춘다는 거죠. 이 흐름이 멈추면 지구 전체로 에너지를 돌려주던 이것들이 아예 작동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기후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추울 때는 얼마나 추워질지, 눈이 얼마나 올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것이 대서양 자오선 역전순환 현상이 멈춰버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붕괴. 그러니까 엘니뇨가 지금 거의 끝나는 그쯤이겠네요. 이천이십오 년, 삼 년 후부터는 붕괴하면 어떤 기후변화가 우리한테 올지 상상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가 바뀌고 있는데요. 우리가 폭염과 이제 산불이 세트잖아요. 그러니까 더워지고 불나고, 그러니까 그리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이 너무 덥고 산불 나고 이러니까 여행이 취소되더라. 이 나라들이 대표적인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이 나라들이 여행이 취소되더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리스가 감소하고 있고 뭐 이런 거죠. 산불, 더위, 그리고 이탈리아, 스페인 이렇게 감소하고 있다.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기후가 각 나라의 산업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디가 어디로 갔니? 시원한 데로 가죠. 더우니까 시원한 데. 어디? 북유럽으로 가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관광도 이제는 북유럽이 대세인 시대가 올 수 있다. 물론 여름에 한해서입니다. 그렇게 바뀌어가는 겁니다.
남유럽이 싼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얘기들이 있냐면 direct air capture, 그러니까 직접 공기 중에서 탄소를 포집하는 디에이씨 기술을 하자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탄소 포집 얘기를 계속 했었으니까, 그리고 탄소 포집에 관련된 그런 종목도 과거에 제가 블로그에 썼으니까 그걸 읽어보시면 아셨을 텐데, 우리가 이제 탄소를 포집하고 캡처하고 그걸 어떻게 스토리지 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잖아요. 그런데 산업시설이나 화력발전소의 굴뚝에서 채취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기 중에 있는 거, 공기 중에 있는 농도는 굉장히 적어요. 영 점 영사이 정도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채취할 거냐, 이런 거죠. 그래서 요것도 지금 고체하고 액체 방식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요걸 캡처할 때 아민 얘기를 많이 하죠. 아민 성분이 들어간 고체 흡착제 필터. 그러니까 아민이라는 게 성분이 불안정해서 이산화탄소하고 잘 결합하고, 고체는 그렇게 결합해서 딱 끝나는 거고, 액체는 다시 에너지를 가해서 아민 성분하고 이산화탄소를 분리해서 계속 쓰는 거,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원래 성분으로 재생되고, 근데 여기에 결국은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할 때 물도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고 전기도 많이 들고, 이걸 또 감당할 수 있느냐, 그 전기는 또 어디서 나오느냐, 그 전기는 지금 또 화력발전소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하지만 지금 너무 급하니까 디에이씨까지 한번 해보자 하는 거고요. 디에이씨 비용이 되게 비싸요. 일 톤당 이백에서 칠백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렇게 하면 차라리 조림, 뭐 풍화 뭐 이런 걸로 하는 게 더 낫다. 그런데 여기서 이산화탄소 캡처하는 게 이백 달러에서 칠백 달러지만 이거를 액체로 만들어서 이송까지 한다면 육백에서 천 달러다. 굉장히 비싸죠. 그러니까 캡처라는 것들이 아직은 상용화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다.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겠죠. 상용화는 어렵지만 시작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스위스, 미국, 캐나다 회사들, 그리고 일 년에 캡처하려는 용량들을 이렇게 해놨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에스이씨 에너지, 그리고 뭐 디엘이엔씨, 그리고 몇 개 회사들, 그리고 석유 회사들 하고 있죠. 지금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권이 비싸져야죠. 탄소 배출권이 비싸져야지만 경제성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페널티니까요. 탄소 배출권이 비싸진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런 쪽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비싸진다.
비싸지면 또 인플레이션이 걱정이 되죠. 어쨌든 이산화탄소가 기후를 망가뜨리고 있고 그것들 때문에 머지않아서 더 곤란을 겪기 전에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고 제거하는 이 시장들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시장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되게 비싸다. 문제는 올해 석유 수요가 사상 최고다. 이산화탄소를 내뿜는 석유가 올해 사상 최고다. 유가는 더 오른다. 이런 얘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들이 지금 인간들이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아이이에이 보면 Net Zero를 하기 위해서 이천오십 년을 목표로 두고 신재생에너지, 전기화, 효율화, 바이오에너지, 탄소포집, 저장, 그리고 생활 방식 변화, 수소, 원자력, 연료전환 여덟 가지 중추 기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덟 가지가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올 초에 제가 신재생 에너지로 한번 강의를 했고 블로그에도 소개했던 기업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아, 추천 아니고요. 이 회사가 제가 삼월 달에 블로그에 썼는데 이 분기부터 실적이 폭발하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가 노이즈가 계속 있을 수 있지만 가야 될 길이면 이렇게 보면 명백합니다. 요 여덟 가지 한번 잘 보시고 신재생, 전기화, 효율화, 바이오에너지, 탄소포집, 저장, 생활방식 변화, 수소, 원자력, 연료전환. 이 중에서 보면 전기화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전기화라는 게 이차전지, 전기차잖아요. 전기로 만들고 그 전기는 이제 신재생으로 만들고 효율을 높이고, 바이오에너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곡물로 에탄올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탄소포집, 씨씨유, 씨씨유에스, 그리고 생활방식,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비를 덜하고 재활용하고 이런 것들, 에너지가 덜 쓰는 게 나가느냐. 그리고 필수적으로 신재생 에너지는 간헐적 발전이니까 그 에너지를 저장하는 수소 필요하고, 원자력, 원자력은 탄소가 안 나오니까 원자력이 필요하다. 연료 전환 필요하다. 요것들은 우리가 끊임없이 봐야 되는 섹터입니다. 이제 아까 제가 디에이씨 얘기했는데 미국이 요런 걸 하고 있죠. 최근 기사고요. 뭐 우리나라는 요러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하고 탄소 포집한다. K 드림팀 규모다. 자, 그걸 어떻게 아느냐? 보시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자료고요. 산업시설에서 씨오투를 캡처하고 그 다음번에 어떻게 하죠? 캡처 플랜트에서 캡처하고 씨오투 허브에서 저장과 액화를 하는 거죠. 배에다 실어서 배를 보내서 말레이시아의 씨오투의 onshore storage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런 데다가 또 이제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offshore라는 게 기존의 그 뭐죠? 원유를 빼내고 난 그런 저장 공간에다가 이산화탄소를 밀어넣는 거죠. 그래서 저장을 하는 방식. 그러려면 배가 있어야 되잖아요. 배가 발주가 나왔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이 이름이 바뀌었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을 수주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엘피지도 운반 가능하다. 탈탄소 수요 늘어 발주 증가 예상된다. 어, 그러네요. 천팔백억짜리 배고요. 어, 그러면 너는 어떤 배니? 라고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액화 이산화탄소, 그리고 엘피지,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까지. 그러면 씨씨유를 싣고 가서, 자, 봐봐요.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뭐 산업단지가 있잖아요. 뭐 울산 뭐 이런데. 여기서 캡처를 해. 그래서 얘를 배에다 실어서 사우디로 보내. 사우디로 보내고 사우디는 우리한테 수소를 보내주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여기다가 이산화탄소를 넣고 그 배를 수소를 운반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암모니아로 싣고 와. 그래서 우리가 수소 경제를 만드는 거죠. 어, 그런 말은 되네요. 이 비용이 어떨지 문제지 말은 됩니다. 이런 것도 한번 잘 봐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고 기후가 급변하면 급변할수록 사람들의 관심이 이쪽으로 가고 이쪽 기술이 발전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무더위가 있는데 그 뒷단에서 일어나는 산업들의 변화, 그리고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 되는 여덟 가지 부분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